외모지상주의 511화에서는 종건 잡기의 일부가 막을 내렸습니다. 종건 vs 2세대의 전쟁은 종결되었으며 이제는 준구와의 싸움과 그 배후에 더 많은 적들이 남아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512화 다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성은은 준구의 말을 전하였고 되돌아온 답은 서로 죽이기로 한 약속을 지켜라 했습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을 파악하고 종건을 죽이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검을 챙기고 종건의 거처로 향합니다. 이때 흡사 준구의 외모가 김기태와 비슷한 외모를 풍기고 있습니다. 장소는 바뀌어 종건은 최동수에게 모든 2세대로부터 붉은 종이를 회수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이제 그 종이를 거처로 옮겨 최동수가 찍기만 하면 종건 잡기는 실패로 돌아가는 것은 물론 최동수 잡기도 실패하게 됩니다. 한편 종건과 2세대가 싸운 현장은 그야말로 참혹했습니다. 유진은 류헤이에게 종건을 쫓지 말고 유성과 박만덕을 병원에 데려갈 것을 부탁합니다. 아무리 붉은 종이일지라도 친구의 생명보다 가치가 높진 않았습니다. 김 부장은 유진의 심각한 모습에 많이 놀라게 되고 붉은 종이를 포기했음을 알고 병원으로 갈 것인지 물어봅니다. 하지만 유진은 붉은 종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종건과 최동수가 만날 거처에 대한 정보를 박형석이 넘겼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박형석과 종건이 수련하던 고물상. 종건이 도착하기 전에 김 부장에게 최동수를 제압할 것을 부탁합니다. 엘리트라면 엄청난 추가 수당이 붙지만 유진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이래외 간부들은 엘리트나 시로니를 상대하는데 도움이 안 되는데 왜 있는지를 묻자 유진에게 있어 진짜 중요한 것은 붉은 종이가 아닌 바로 이래외 약점이었습니다. 그 약점을 없애기 위해 종건의 거처를 찾아냈던 것이었죠. 이제 최동수를 제압하기 위해 종건의 거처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판단할 수 있는 건 박형석이 거짓 정보를 넘겨줬다는 것. 전화를 걸어 확인 사실을 하게 됩니다. 박형석 입장에서는 최동수나 유진 둘 다 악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유진 또한 신뢰할 수 없는 대상. 유진은 연합하여 종건을 잡는 것이 목표가 아닌 이래외 약점을 없애는 것이 목표인 것을 알고 있었기에 거짓된 정보를 넘겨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배신에 대한 값을 감당할 수 있는지 묻지만 최동수는 물론 이래외까지 다 잡는 것이 박형석의 목표였습니다. 그러고선 이래외 약점은 박형석이 가져간다고 합니다. 이에 마지막으로 지금 어딘지 묻게 되고 그가 있는 곳은 종건의 진짜 거처이자 최동수가 있는 배교였습니다.
최동수는 종건의 거처를 찾아낸 박형석을 보고 놀라고 그 쓰레기가 이 정도로 성장했음에 감탄하며 자신의 준 미션을 달성했다고 말하게 되죠. 최동수가 박형석에게 준 미션은 뒤지 강다겸을 뛰어넘어보라는 것. 박형석을 엄청나게 고평가하는 대사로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미션 따위에는 관심도 없었고 사람을 벌레 취급하며 죽이는 놈들을 막기 위해 직접 큰형석 몸을 이끌고 이곳에 왔다 합니다. 이때 최동수는 보면 볼수록 닮았다는 특이한 떡밥을 말하게 되고 그와 동시에 박형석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손쉽게 막힙니다. 종건이 폐교로 오고 있음을 말하지만 정문에서는 또 다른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종건에게 담배를 건네주는 한 남자. 이 담배는 종건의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담배를 준 이는 바로 김준구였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지키러 왔다 말하며 이번 512화는 끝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 핵심적으로 볼 장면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큰형석의 성장입니다. 최동수가 이지훈을 뛰어넘어보라는 미션을 거의 달성했다고 말하며 최동수의 펀치도 한 손으로 막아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작은 형석이 노멀 상태로도 1세대 왕급은 물론 무의식까지 발동 시 곽지창 이상의 전투력임을 감안한다면 완벽한 육체에 소프트웨어가 깔린 박형석은 이전까지와는 비교도 안 될 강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귀전 형제 시게아키가 양팔로 최동수의 공격을 막은 걸 볼 때 박형석은 한 손으로 가볍게 막았습니다. 하지만 최동수가 종건을 이길 수 없다는 언급을 보면 박형석은 최소로 잡아도 메이저 왕급에서 종건 사이의 전투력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종건과 준구입니다. 종건은 연장을 둔 준구하고만 싸워봤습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진검을 둔 준구와 이도규는 종건보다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종건은 특별한 누군가의 개입이나 각성이 아니고서야 몸까지 망가진 상태에서 준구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특별한 패라면 이지훈은 반드시 개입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지훈이 어떠한 카드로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